저는 지난 오십 년 장갑 하나로 걸어온 시즈글로벌의 씨이오인 김주인입니다.
시즈글로벌의 시작은 조금 특별합니다. 창업 당시 가발 사업으로 시작했지만 오일 쇼크와 해외 시장 침체로 업종 변경을 모색하던 중 같은 봉제 분야의 특장점을 살린 장갑으로 야심찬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
첫 선적이 전량 클레임을 받았습니다. 한 이십만 불, 이십만 불, 근데 지금 한 백만 불 정도 됩니다. 그 후에 한 삼 년 동안에 걸쳐서, 어, 다 갚고 계속해서 연구 개발을 했지요.
손은 인류의 시작이자 끝이라는 사명하에 손을 보호해줄 장갑의 연구와 개발에 매진하였고, 그로부터 오 년 뒤인 천구백칠십팔 년 백 퍼센트 국내 기술력과 자체 디자인으로 전 세계 러브콜을 받으며 성장하기 시작합니다.
독자 기술, 뭔가 독자 기술을 확보하지 않고는 우리 미래가 보장될 수가 없다. 초단열성 재료인 에어로젤, 여기에 주목을 해가지고 공급하는 업체와 전략적 제휴 독점 계약도 체결하고, 그 부분을 우리 자체로 그걸 이용해서 소재 개발하는데 상당히 지금 진전을 보고 있고, 앞으로 시즈의 미래에 큰 먹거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오직 장갑을 향한 끝없는 열정으로 반백년의 전통을 지켜온 시즈글로벌은 봉제업계 유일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즈글로벌의 도전과 혁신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
그 도전의 원천은 뭐냐? 손입니다. 인류 문명의 시발이 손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았어요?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손의 안전 아닙니까? 더 안전하고 더 기능적인 장갑을 개발하느냐, 여기에 달려 있고 백 년을 바라보는 회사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세계 제일의 손지킴이를 꿈꾸며 장갑이 필요한 모든 분야가 비전이자 목표인 시즈글로벌, 전 세계인의 손을 따뜻하게 움켜쥘 그날을 응원합니다.
품질은 물론이고 어, 신기술 개발을 통해 가지고서 사 차 산업혁명에 굳건히 헤쳐나갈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을 다짐합니다. 해보자. 할 수 있다. 해낸다.